야, 십자, 너는 남의 집 몸 손해보면서 네 유무선 너한테 갖다 주래? 그리고 생부로 돌리래? 응? 살아생전에 네 직책이 뭐냐? 컴포넌트냐? 응? 대한민국 군산시에서 북핵 문제 놓고 남의 집 생부 갖다 거론하면서 개인 회생이, 나 개인이요. 월급 갚듯이 내 생부로 살아온 적 없어. 왜 니들이 내 월급 다 떼어먹고 내 생부로 구입한 휴대폰처럼 내 유무선을 다 거두냐? 네가 내 목숨을 거두냐? 응? 그리고 지금까지 북핵 문제로 나를 실형시키냐? 네가 네 뜻 받았냐? 응? 스마트마저 스마트폰 자작하고 제작하고 놀아놨던 네 결국은 손해 재벌 군산시가 노냐? 응? 북미 유럽이요? 군산시청이? 그리고 간첩 투선해서 나한테 넘기냐? 그럼 전쟁은 내가 핵 유발시켰냐? 왜 사한 증인처럼 너도 달나라에다 네 휴대폰 갖다 놨어? 개초선이냐? 내가 네 생명, 생명 씹어먹었냐? 그리고 중국집에서 배달시키면서 언제 내가 전화 꺼내서 음악 들으면서 노래했냐? 응? 내가 그리고 박근혜요? 박근혜가 유무선 전화 끊어놓을 때 나도 끌, 끊어놓고 지금 실성했냐? 이 씨부랄 놈의 시에서 대통령 거론하면서 북핵 문제 놓고 다 마무리하냐? 네가 돈 떼어서 가져가고? 응? 살아서 생보 하나 거래하면서 나를 놀아? 내가 네 직책이냐? 응? 왜 때리냐? 너는 전화 터져서 일일이 신고도 빨리 하고 간첩 신고도 빨리 하지. 응? 내 전화 갖고 왜 노냐? 내가 네 지방 네 아버지냐 해립시냐? 간경화로 즐긴 니들이 대체 뭐 하는 거요? 응? 사람 죽어가는 거 못 참은 게 술 처먹고 비관이냐? 내가 네 댁내 행복을 부로 갖다 주는 아줌마요? 내 생명을 통째로 갖다 주고 니들 혈에다 꽂아서 전화 받아주래? 제대로 안 고쳐? 스마트폰 사기를 중국에다 돌려? 네가 대체적으로 내 신문 갖다 뭐 들어? 시에서 조작했냐? 경찰서에서 할 일이냐? 어? 내 손발을 왜 끌어 네가?
너 내가 하나 가르칠게. 중국집에서 전화가 와. 내가 해제할 수 있어. 차단할 수 있고 내 폰으로. 그것도 가르쳐주래? 응? 산채 도둑년아. 내 폰 네가 나 유무선 건들 것도 없어. 야, 이 잡년아. 북미 핵 문제 니네 집 차단시키고 내 신문 갖다 전화기 꽂아서 니 새끼들 먹여 살리고 너 뭐하냐 지금. 야, 이 넉빠진년아. 살아생전에 뭐야 이 씨부랄년아. 응? 케이티 가서 발전해서도 안 돼. 에스케이 유무선도 안 돼. 지금 한 대값 갖고 놀아? 응? 네가 지금 발송시키냐? 응? 선처를 구하는 대한민국에서 폭이 넓은 나를 개인 위생도 없이 모자라는 기집으로 놓고 니네 집 막 처먹는 가시네로 지금 삶아서 죽여? 내가 너한테 현금만 해도 나 서비스 넉넉하지만 나 이렇게 부끄럽게 안 줘. 알아? 야, 이 씨발년아. 내 거 프로필 갖다 내 낯짝 갖다가 살아생전에 나 프로필 그 잡년이 내 현금 빌려가서 해부를 쌍년 만들어서 내 증명사진 내가 말했지. 네가 나 취직시켰냐? 응? 내 사진 갖고 가서 프로필 날리고 중국집 니년도 맞아, 맞아. 응? 내 입 짝짝 찢어놓고 개 유무선이냐? 응? 나 열심히 산 죄로 내 노력껏 기계 사다가 내 얼굴 넣었어. 가난하지만. 왜 죄수자가 너는 얼굴 못 넣냐? 왜 나를 폭넓게 대한민국에서 신문적으로 놀아? 네가 핵 문제 해결했냐? 응? 자다 말다가 나처럼 굶었냐? 응? 나처럼 돈 떼어먹, 떼어먹은 적 있어? 흔적 있냐? 너 왜 사자가면서 생부 처먹으면서 나를 걸려 만드냐? 응? 내가 니네 집 구십 살 먹으나 할아버지냐? 할만씨냐? 왜 스마트폰 조작해서 내 총 자산 건드려? 야, 내가 니네 집 차 달고 다니냐? 차 달고 쪄 처먹었으면 그만이여. 응? 너 내 자산 박시문중 해결 못하고 나 끝까지 자녀 못 낳는다는 이유 하나로 뭔 줄 아냐? 바지 찢어서 내 암 투별 노란할 때 니년 이물질 다 들어왔어. 아니 너 빠졌냐나? 응? 공장에서 갓 구워낸 스마트폰처럼 니년은 쓸개 빠진 돈으로 조작하고 살고 나는 니년 집에서 문턱부터 걸레도 걸레도 그런 걸레 없이 이러고 살을 때 내 휴대폰 니년이 만져가면서 뭐인 줄 알지? 응? 내 은이빨 치다보면서 조작하고 내 금이빨 치료하면서 니년이 뭐 있는 거 알지? 응? 그리고 헤드캡, 헤드, 시, 시트나이, 시, 식스, 나이트 시설하고 건물하냐?
응? 북미 유럽에 가서 내 목숨 갖고 왔냐? 응? 에이 소록도 미친년. 내가 네 간 걸레요? 응? 네 신랑 복 받고 사는 게 지금 배는 게 없냐? 응? 난청 환자냐 내가? 내가 내 나라에서 베풀을 해? 더 말할 거 없어. 유무선 갔다가 너 달나라 고산하고 연락하고 사냐 안 사냐? 야 이 잡년 쓰레기 같은 년아. 야 이 씻구녕 넓은 년아 가시네야. 얘 개차반 같은 미친년아. 야 이 호래아들 년아 가시네야. 야 이 개 넉발년아 가시네야. 신경질이 예민이여? 야 이 씨부랄 년아 가시네야. 사람 없는 자리에서 내 인간 멀쩡한 것 같다가 니년이 무엇이라고 사이적으로 군산시에서 따봉각 앞에서 국가가 인정하는 생보 근로기준법 진단평가 진단서 같다. 네가 지금 제명해 죽이냐? 야 이 씨벌년아. 야 이 개 작두 같은 개자식아. 야 이 호래비 같은 호래들 놈의 새끼야. 군산시에서 핵 갖다 지저분하게 갖다 놓고 내가 네 자, 나짝에 신분증도 없냐? 야 이 씨발년아. 아픈 몸이 얼마나 더 효과 보내래. 석 너구리 안 꺼져? 야 이 잡년 개새끼야. 어디서 독재정권 정일, 정일내 집 정은이 대물림 놓고 네가 무엇이가지? 거리마다 몰카로 산 쓰레기 외계 침공했냐? 야 이 씨발놈아. 야 이 씨부랄년아. 몰카 갖다 놓고 차 부착할 것을 사람 부착하고 대글박에서 놀아? 야 이 잡놈 쓰레기 같은 놈아. 북 핵 문제 여기 있다 이 씨발놈아. 거지냐? 산 쓰레기여? 야 이 씨발년아 가시네야. 내가 달나라에다 연락하고 사냐? 연락하고 살아 이 개 같은 년아? 한마디로 청자가 모자란 모자란 비즈니스 차원에서 비서 같은 개자식아 테레비 나와서 용케도 복받고 살으면 그만해야지. 야 이 씨발놈아. 내가 니네 집 걸레로 보이가지 싸게 넣고 이게 방송 타? 방송 안 타. 잡년 그늘진 쓰레기값이야 이 후자들 놈의 개새끼야. 내가 왜 테레비 나오게끔 했냐? 알려줄게 존 많은 새끼야. 네가 왜 핵전쟁을 나한테 처방하라 했냐? 너는 왜 가게 앉아서 돈 받아 처먹고 너는 왜 집자리에 앉아서 나 하는 말 한마디에 용서하고 웃고 살았냐? 응? 너는 나 이렇게 쓰레기 될 때 너는 돈 벌어서 뭐 했냐? 응? 배고픈 내가 이모 저모 내 몸까지 전부 다 산 쓰레기한테 당해서 진단서마저 없은 게 뭐 조작 없는 살았냐? 응? 한 발자국 두 발자국 한 게 우리 가족이지만 네가 지금 남몰래 저지른 죄를 가족한테 돌려놓고 뭐여? 응?
야, 이 씨부랄년아 가지내나 뭐시매나. 네가 무엇이가지 가짜는 게. 고산 달나라에다 연락하고 사는 집주인 있더라. 야, 이 씨발년아. 그런 큰 피해를 왜 나한테 던져놔, 이 개 같은 년아. 야, 이 장르 없는 쌍년아. 야, 이 씨부랄놈의 개 같은 년아. 유세 떨고 자빠졌네, 이 씨발년. 달나라에서 연락하고 살고 집구석은 난리가 쳐도 네 집은 멀쩡하고 너는 배달하면서 헬기로 연락해서 사람 작전부에 이용시키고, 야, 이 개 씨발놈의 호리아들 놈의 새끼야. 내 산 목숨을 개 좆빨았다고 너 보는데 죽으래? 야, 이 씨발년아. 살아오면서 내 공로가 얼만데 가짜는 현금으로 네가 다 산 쓰레기를 밥 작치하냐? 산 고쓰냐? 청백 그만 아니야, 이 씨발년 놈의 씨발 개 좆같은 것들아. 산 증인 여기 있다. 문을 부셔? 사람으로서 개 씨발 총명 높아? 간 쓰레기지 그만해! 개새끼. 전만은 후리아들 내려가시네. 야, 이 씨발년아. 애초부터 밥도 못 먹게 이주민 치과 개자식이 잘못했으면 산 증인처럼 여러 의사 앞에 죄졌다고 한마디만 했으면 됐지. 북미 유럽 핵 문제까지 군산시에 갖다 놓고 밥조각 못 잡으면 돼지라고 좆떨고 다니네. 좆떨고 다녀? 그리고 이주민 네가 무엇이가지? 안방에다 고산 불러서 나 새 사는데 쓰레기 난립지역 난지도 갖다 놓고 너는 달나라에다 연락하면서 살고 나를 지금 십회를 개로 보냐? 응? 살아온 내 죄를 너그로 알아? 야, 이 개새끼 잘 들어. 평범한 시민 많어. 네 가족이 달나라에다 연락하고 살 때 평범한 시민 많다고, 이 존많은 새끼야. 내가 말 잘못했냐? 씨발 좆같은 년아. 산채로 이 개 후려들려나. 죄진 것도 없이 당해놓고, 야, 이 씨발년아. 고문이 뭐가시? 고문이 뭐여? 이 씨발년아. 살면서 얼마나 피고통이 터지면 유혀 유헌단계? 너 만나서 싸다구 맞냐? 맞았어, 이 씨발년아. 유광고 살았어도 방에서 누, 누가 뭔 말을 못하가지. 니년이 개 좆빨았다고 내가 네 집에서 살면서 아무 효과도 없는 달나라까지 통보받고 사냐? 이 존많은 개 갈보 같은 년아. 쓰레기 산 증인 같은 년아. 이 씨부랄년아. 겁나 이 개 같은 년아. 너나고 화상전화 나 이 씨부랄년아.